안녕하세요, 공방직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추첨일과 패턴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연번과 격번 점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63회에서는 보너스 볼을 포함하여 3번과 5번이 격번으로, 36번과 38번이 격번으로 나왔습니다. 324회에서는 2번과 4번으로 격번이 출연하였습니다. 637회에서는 37번과 38번이 연번으로 출연하였습니다. 추첨일에서도 100회기에서도 연번과 격번이 출연하였으니 이번 회차에서 연번과 격번은 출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번호 선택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끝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63회에서는 3번과 23번이 20 차이의 3끝수가 출연하였고 20번과 40번이 20 차이 0끝으로 나왔습니다. 324회에서는 동끝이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637회에는 보너스 볼을 포함하여 3번과 23번이 20 차이의 3끝수로 출연하였습니다. 추첨일에서는 동끝이 2회차에 걸쳐 출연하였고 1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100회기까지 함께 보시면 동끝이 출연할 확률이 높으니 이번 회차에서 번호를 고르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첨일에서는 공통 끝수가 보이는데요. 63회에서 3번과 23번인 3끝이 나왔습니다. 324회에서 3끝인 33번이 출연하였고 637회에서는 보너스볼을 포함하여 3번과 23번으로 3끝이 출연하였습니다. 추첨일 전체의 공통 끝수는 3입니다. 다음으로 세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중복 세로가 있는지 살펴보면 63회에서는 보너스볼을 포함하여 3세로에 3번과 28번이 출연하였고 5세로에 40번과 5번이 나왔습니다. 324회에서는 4세로에 4번과 25번이 출연하였습니다. 637회에서는 보너스볼을 포함하여 2세로가 16번, 37번, 44번, 23번으로 4회 출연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공통으로 출연한 세로는 1세로, 2세로, 3세로입니다. 1세로가 63회에서 36번, 324회에서 36번, 637회에서 22번이 출연하였습니다. 2세로는 62회에서 23번, 324회에서 2번, 637회에서 16번, 37번, 44번, 23번이 출연하였습니다. 3세로는 63회에서 3번, 324회에서 17번, 637회에서 3번과 38번이 출연하였습니다. 다음은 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63회에서는 보너스 볼을 포함하여 2궁 20번과 38번이 나왔고 5궁 23번과 5번이 출연하였습니다. 324회와 637회에는 중복으로 출연하는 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공통으로 출연한 궁은 2궁과 3궁입니다. 2궁은 63회에서 20번이 나왔고 324회에서 2번이 출연하였습니다. 637회에서는 38번이 출연하였습니다. 3궁은 63회에서 3번이 출연하였고 324회에서는 21번이, 637회에서는 3번이 출연하였습니다. 번호 선택 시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패턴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2월 2주차의 당첨번호 리스트입니다. 지난주에도 이 자료에서 당첨번호가 몇 개 출연하였는데 이번에도 출연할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서는 패턴이 세 가지가 보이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11회와 898회가 짝꿍 회차입니다.
함께 보시면 37번과 42번이 공통으로 출연하였고 10차이수와 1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63회와 950회를 같이 보면 3번과 40번이 공통 출연하였고 10차이수와 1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115회와 1002회를 같이 보면 25번이 공통으로 나왔고 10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168회와 1055회를 함께 보면 31번이 공통 출연하였고 10차이수와 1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220회와 1107회를 같이 보면 31번이 공통 출연하였고 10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272회와 1159회를 함께 보시면 보너스볼을 포함하여 7번, 9번, 27번, 28번, 39번 5개의 번호가 공통으로 출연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회차의 짝꿍 회차는 324회입니다. 324회의 당첨번호를 보시고 그 안에서 한 두 수 선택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백회기와 추첨일 등의 설명 내용을 참고하여 번호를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패턴 자료입니다. 짝꿍을 바꿔 11회와 1055회를 함께 보면 7번과 14번이 공통으로 출연하였고 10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63회와 1107회를 함께 보면 40번이 공통으로 출연하였고 10차이수와 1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115회와 1159회를 같이 보면 9번과 28번이 공통으로 출연하였고 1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1211회차는 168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533회와 1055회를 함께 보시면 14번과 31번, 33번이 공통으로 출연하였고 10차이수가 나왔습니다. 585회와 1107회를 같이 보시면 6번과 41번이 공통으로 출연하였고 10차이수가 나왔습니다. 637회와 1159회를 짝꿍으로 보시면 3번과 38번이 공통으로 나왔고 10차이수가 출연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회차는 689회차를 참고하여 번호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2주차의 자료에서는 168회, 324회, 689회 3개 회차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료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백회기 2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